보이스퍼가 참여한 MBC 월화 드라마 투깝스의 OST 묻지 말기로 해가 4일 오후 6시 각종 온라인 음원 사이트를 통해서 공개된다. 투깝스는 뺀질이 사기꾼 영혼이 빙의된 강력계 형사와 빗속까지 까칠한 사회부 기자가 펼치는 판타지 수사 드라마로 MBC 역도요정 김복주, 개과천선의 오연종 PD와 변상순 작가가 의기투합한 가운데 조정석, 혜리, 이시연, 이호원, 임세미 등이 출연해 화제를 모으고 있다. 묻지 말기로 했는 졸지에 한 몸뚱이 속두 영혼과 공조수사를 펼치게 된 똘끼 충만 형사 조정석과 까칠 발칙한 여기자 혜리의 달달하다 못해 위험한 밀당을 보이스퍼 특유의 하모니와 청량감 100배의 목소리로 담아낸 곡이다. 한편 투깝스의 OST 묻지 말기로 해를 부른 보이스퍼는 MNET 슈퍼스타의 일명 삼선 슬리퍼를 신고 북인 1019으로 출연해 화제를 모았던 남성 보컬 그룹으로 지난해 그대 목소리로 말해줘로 데뷔해 아름다운 하모니를 선보였다. 이후 여름 감기, 어쩌니, 반했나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등을 발표하며 다양한 음악 스펙트럼으로 실력파 보컬 그룹으로서의 발걸음을 탄탄히 하고 있다. 특히 지난달 말 발송된 불후의 명곡 전설을 노래하다 김광석 편에서는 이등병의 편지로 최종 우승을 거머쥐며 온라인 포털 사이트 검색어 상위권을 기록하는 등 화제에 오르며 제2의 보컬 그룹 전성기를 예고한 바 있다.